Hi, 아름키즈 친구들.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은 어떤 찬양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Jesus, You're My Superhero 다 함께 큰 소리로 신나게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이월 마지막 주 사순절 두 번째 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게요.
He's the one who makes the sunshine. He's the one who puts the moon in the sky. He's the one who hung the stars one by one. He's the one who makes the birds sing. He's the one who makes your dreams so high. He's the one who makes me smile. Day by day, Jesus, you're my superhero. You're my star, my best friend. Jesus, you're my superhero. You're my star, my best frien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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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etter than Spider-Ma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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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etter than Superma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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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etter than Batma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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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etter than anyone. Jesus, you're my superhero. You're my star, my best friend. Jesus, you're my superhero. You're my star, my best friend. Jesus, you're my superhero. You're my star, my best friend. Jesus, you're my superhero. You're my star, my best frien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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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etter than Yu-Gi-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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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 than Bobby. Better than Action Man. Better than everyone. Jesus, you're my superhero. You're my star, my best friend. Jesus, you're my superhero. You're my star, my best friend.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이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이분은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의 아들, 세상의 구원자시죠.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 나사렛에서 자라나셨어요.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지혜와 사랑이 더하셨죠. 어느 날 갈릴리의 가나라는 곳에서 결혼식이 있었어요. 거기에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엄마 그리고 제자들도 있었죠. 신랑과 신부가 결혼을 하는 기쁜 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축하해 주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어요. 옛날 유대 나라의 결혼식에는 포도주가 꼭 필요했대요. 예수님의 엄마 마리아는 예수님께 와서 포도주가 떨어졌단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어머니, 아직은 저의 때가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셨죠. 하지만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가 시키는 것을 그대로 하시오 라고 이야기했어요. 거기엔 돌로 된 큰 항아리들이 여러 개 있었어요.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그 항아리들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인들은 힘이 들었지만 말씀대로 항아리에 물을 채웠죠.
그리고 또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 물을 떠서 매니저에게 갖다 주었어요. 맹물을 마신 매니저는 화가 났을까요? 매니저는 신랑을 불렀어요. 그리고는 다른 사람들은 처음에는 맛있는 포도주를 주다가 나중엔 맛이 없는 포도주를 주는데 당신은 이렇게 맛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군요 하면서 칭찬해 주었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첫 번째 놀라운 일이었어요. 분명 그냥 물이었는데 맛 좋은 포도주가 되었죠. 예수님으로 인해 모든 사람들은 계속 즐거워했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답니다. 정말 정말 멋진 이야기죠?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가나의 혼인잔치, 결혼식장에 가셔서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첫 번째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오늘은 Jesus turned in water into wine activity 한번 해볼게요. 아주 간단한 activity예요. 이렇게 컵 두 개와 물이 있으면 되는데, 자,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돌 항아리, 큰 그 돌로 된 jar에 물을 채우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 물이
이렇게 채웠을 때 와인이 되는.
바로 그런 기적을 보여주셨죠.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간단한 activity 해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전도사님이 Jesus turns water into wine activity 어떻게 했는지 설명해 줄게요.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이렇게 투명한 컵 두 개와 물, 그리고 이 food coloring, red 색깔의 food coloring이 필요해요. 자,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 food coloring을 이렇게 아랫부분에다가 자, 이렇게 깔아주고 시작을 해야 되고, 여기 이제 food color를 놓으면은 보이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항상 컵 아랫부분을 이렇게 잡고 우리 그 앞에 보여주는 동생들한테 보여줘, 보여주면 좋겠죠? 형이나 누나한테 하면 맞을 것 같고 한데, 자, 이렇게 해서 컵을 꼭 잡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물을 부으면 Jesus turns water into wine. 자, 그래서 우리들은 이렇게 food coloring이나 출입을 사용해서 그냥 물의 색깔을 바꾸기만 한 거지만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물을 아주 맛이 좋은 포도주로 바꾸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모든 세상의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우리들의 어, 기쁨의 원천, 기쁨의 샘이시고 우리들의 풍성한 삶의 이유가 되시거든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나 동생하고 같이 이런 activity 해보, 해보면서 이런 이야기 나누어 봤으면 좋겠어요. 아름키즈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어떤 시인은 오늘의 이야기를 물이 그 주인을 만나자 얼굴이 붉어졌다라고 썼답니다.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을 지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물을 우리에게 주시는 물의 주인이시랍니다. 그 시인의 말처럼 주인을 알아본 물이 수줍어서 얼굴이 붉어진 걸까요? 정말로 맛이 좋은 최고의 포도주가 되어 결혼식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정말로 알아본 사람들만이 낼 수 있는 아름다운 맛과 향기를 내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Letting go of every single dream. I lay each one down at your feet. Every moment of my wandering never changes what you see. I've tried to win this war, I confess. My hands are weary, I need your rest. Mighty warrior, king of the fight. No matter what I face, you're by my side. When you don't move the mountains, I'm needing you to move. When you don't part the waters, I wish I could walk through. When you don't give the As I cry out to you, I will trust, I will trust, I will trust in you. Truth is, you know what tomorrow brings. There's not a day ahead you have not seen. So when all things be my life and breath, I want what you want, Lord, and nothing less. When you don't move the mountains, I'm needing you to move. When you don't part the waters, I wish I could walk through. When you don't give the answers, as I cry out to you, I will trust, I will trust, I will trust in you. I will trust in you. You are my strength and comfort. You are my steady hand. You are my firm foundation, the rock on which I stand. Your ways are always higher. Your plans are always good. There's not a place where I'll go you've not already stood. When you don't move the mountains, I'm needing you to move. When you don't part the waters, I wish I could walk through. When you don't give the answers, as I cry out to you, I will trust, I will trust, I will trust in you. When you don't move the mountains, I'm needing you to move. When you don't part the waters, I wish I could walk through. When you don't give the answers, as I cry out to you, I will trust, I will trust, I will trust in you. I will trust in you.
아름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네 번째 시간, 바로 종교개혁 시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 종교개혁이란 중세시대에 성장했던 교회, 즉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 벗어나고자 했던 개혁자들의 운동을 말하는 거예요. 이 종교개혁의 핵심은요, 중세시대에 교회에 들어왔던 이러한 인본주의적인 요소들을 벗어버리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마르틴 루터는요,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에 비텐베르크 교회 문에 로마 가톨릭 교회의 이런 인본주의적인 요소들을 반대하는 반박문을요, 꽝꽝꽝 못을 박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로마 가톨릭 교회의 인본주의적인 요소를 벗어버리고 오직 성경만을 그 진리로 그리고 유일한 기준으로 삼고자 하였습니다. 아, 그들은 오로지 성경이 말씀하는 것만을 믿었어요. 그리고 오로지 성경만을 그 권위로 예, 삼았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오직 최종적인 기준으로 아, 삼았던 거예요. 그랬더니만 로마 가톨릭 교회가 말하는 그런 인본주의적인 요소들을 결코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No 하였던 거예요. 그들이 로마 가톨릭 교회에 반대했던 것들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요, 무엇보다도 교회의 권위가 그리고 교황의 권위가 하나님 말씀인 성경 말씀의 권위와 똑같아지는 것, 바로 이러한 모습을요, 거절했던 거예요. 오직 성경만이 최종적인 진리라고 믿었기 때문이죠. 또한 두 번째는요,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에 더하여 사람의 공로와 또한 선한 행위가 필요하다는 이런 로마 가톨릭 교회의 주장을 No! 반대했던 거예요. 말틴 루터와 종교개혁자들이요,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았더니 사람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요, 공로나 선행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요, 우리 모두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주장했던 것이지요. 이뿐만 아니라 종교개혁자들은요, 하나님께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믿었어요. 비록 사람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전부 다 모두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요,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알 수 있다고 보았던 것이죠. 그렇게 되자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던 진정한 도덕이 무엇인지 또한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를요, 바로 이러한 진리들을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되었어요.
성경은요, 많은 진리를 보여주었어요. 그 중에서는요, 바로 인류와 또 자연에 대한 진리도 알려주었답니다. 예를 들면 성경은 왜 어떤 사물이 존재하는지 또 왜 특정한 형태를 띠고 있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종교개혁자들은요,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르네상스의 인문주의자들과는 달리요, 개별자, 개별자만을 강조하지 않았어요. 종교개혁자들은요, 개별자뿐만이 아니라 이 개별자에게 의미를 주는 보편자도 함께 강조하였어요. 그래서요, 성경을 통해서 이들은요, 보편자도 강조하고 또한 개별자도 강조하며 이 안에 있는 통일성을 함께 강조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열어보면요, 성경에는요, 보편자이신, 절대자이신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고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에 대해서도 말씀해주고 있답니다. 이처럼 성경은요, 우리에게 인류와 자연에 대한 진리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또 종교개혁자들은요, 이 성경을 종교에서뿐만이 아니라 모든 삶에서 기준으로 삼으려고 노력하였어요. 그 결과 종교뿐 아니라 문화와 사회에 있어서도요, 바로 새로운 문이 열리게 되었답니다. 바로 이 문은요, 르네상스 시대의 사람들과 같이요, 사람이 중심이 되는 바로 그러한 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그 기반이 되는 그러한 문이 활짝 열리게 되었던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종교개혁으로부터 나온 예술은요, 바로 그런 성경적인 기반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딜러라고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요, 온 세상은요, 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요, 참으로 아름답고 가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자연이요, 그 자체로서 아름답고 가치가 있다기보다는요, 하나님의 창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물로서의 가치와 아름다움이 있었던 거예요. 또 종교개혁 때는요, 다양한 문화 작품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 중에 하나를 꼽자면 렘브란트 화가를 들 수가 있을 거예요. 렘브란트의 십자가 세우기라는 그림이 있어요. 이 그림을 보면요, 화가의 베레모를 쓴 렘브란트 자신이죠. 렘브란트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올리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었어요. 이것은 렘브란트 자신이요, 모든 세상을 향해 자신의 죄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음을 말씀해 주는 거였어요. 자기의 믿음을 세상에 보여주는 거였죠. 또 렘브란트는요, 자연을 천박하게 여기지도 않았어요. 그렇다고 르네상스 시대의 사람들처럼요, 자연을 아주 이상화, 오, 이상화시키지도 않았어요. 오직 자연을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그 자리를 정확히 알고 그리고 피조물로서 이를 누렸던 거예요. 이것은 렘브란트가 렘브란트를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그의 부인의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이 모습에 보면요, 사랑스러움과 부드러움을 느낄 수가 있게 돼요. 렘브란트는 바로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삶, 바로 그런 삶을요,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했던 거예요. 이를 통해서 볼 때 종교개혁은요, 단지 종교뿐만이 아니라 문화와 예술 속에서도요, 많은 영향을 주고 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 이러한 종교개혁의 결과, 종교개혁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엄청난 자유를 가져다 주었어요. 두 가지로 여러분에게 요약을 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요, 이게 중요한데요. 이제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야 된다라고 했던 그러한 주장에 대해서 갑자기 우리에게 자유함을 준 거예요. 아니야, 더 이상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공로나 노력을 할 필요가 없어 라고 말씀했던 거죠. 말했던 거죠. 로마 가톨릭이 주장한 대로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에다가 인간의 어떤 선행이나 공로를 더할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만약 그러한 공로가 필요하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착하고 얼마나 의로운 삶을 살아야만 할까요? 또 우리가 얼마나 죄를 짓지 않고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며 우리의 공로를, 공적을 쌓아야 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과연 누가 하나님 나라에 자신 있게 들어간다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그런데 이제 이 종교개혁을 통해서요, 사람들은 더 이상 그런 공로와 선행에 상관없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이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셨다는 이 기쁜 소식, 이 복음을요, 이 기쁜 소식을 그저 믿음이라는 우리의 빈손으로 받아들일 때 구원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어떠한 선행이나 착한 일이나 어떠한 공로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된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종교개혁이 우리에게 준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요, 바로 절대자를 제시하는 성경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게 된 거예요. 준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는 성경이 제시하는 이 절대자, 바로 하나님의 영역 안에서요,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또 우리의 문화와 우리의 사회를 바라보고 이해할 수가 있게 된 것이에요. 즉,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과학이란 무엇인지, 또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도덕이란 무엇인지, 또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사회란 무엇인지를요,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활동할 수가 있게 된 것이죠. 르네상스 인문주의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자유롭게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그 중심에 두고 그 안에서 진정한 자유함을 느낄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여러분, 꼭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의 공부도 우리의 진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우리의 공부를 또 우리의 앞으로의 진로를요, 나로부터 출발하려고 할 때는요, 그 의미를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의미를 발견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러나 우리의 공부와 우리의 진로를요, 나로부터의 출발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그 중심에 두고 바로 하나님과 연결해서 출발하려고 할 때 우리의 공부에는요, 의미가 깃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는구나. 그리고요, 내가 앞으로 왜 이 직업을 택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그 중심에 두고 우리가 다른 것들을 생각할 때 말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이 우리에게 준 위대한 유산이랍니다. 종교개혁 시대를 통해서요, 오직 믿음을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됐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오직 믿음. 그리고 또 하나, 오직 성경, 오직 성경을 통해서요, 우리 주변에 우리의 삶과 또 도덕과 학문과 사회를요, 오직 성경을 통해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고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요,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가 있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이 중요한 사실을요, 여러분 꼭 기억하고요. 우리도 이 중요한 종교개혁의 유산 위에 오직 믿음, 그리고 오직 성경, 이 믿음 위에, 기반 위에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을 차곡차곡 세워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